9일 뉴저지 에디슨의 대형 H마트가 문을 열고 뉴저지 포트리 지역에는 미국 서부의 대형 한인 마켓인 한남체인이 문을 열 예정이어서 뉴저지 지역의 한인 상권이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김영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주 한인청소년재단이 이황용 수석부회장과 제프리 김 변호사를 신임 공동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8일 플러싱 미주 한인청소년재단 사무실에서 20여 명의 이사진들이 모인 정기 이사회에서 이들은 만장일치로 공동회장 선출을 결정했습니다. 회장 선출에 앞서 이사진들은 기존의 회장직 1명 선출 회칙을 개정해 공동대표로 둘 수 있다고 협의했습니다. 현재 미주 한인청소년재단 수석부회장으로 활동 중인 이황용 신임회장은 한인사회의 폭넓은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재단 운영에 적극적으로 활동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Korean American으로서 미국에 살면서 어떠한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야 될지, 우리가 어떠한 그 우리 안에 어떤 그 뿌리, 이 뿌리가 어떤 것이 있는지를 좀 청소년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그 단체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좀 자기의 정체성이라고 할까, 자기 자신감을 찾고 이 땅 위에서 똑바로 올바로 쓸 수 있는 그러한 우리 그 청소년 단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먼저 갖습니다.
미주 한인청소년재단의 큰 프로젝트로 꼽히는 와플 프로그램의 운영자로 알려진 제프리 김 변호사 겸 신임 회장은 이번 프로그램을 더욱 발전시켜 한인사회 발전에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To continue in the path that the past presidents have set. And that's the mission statement of the Korean American Youth Foundation, which is to develop leadership skills and to develop Korean American youth that are very civic-minded and instill in them the Korean American identity and to help them enter into the mainstream.
이황용, 제프리 김 신임 회장은 김현중 회장에 이어 오는 1월 1일부터 2년간의 임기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MK뉴스 고성훈입니다.